너무 추워서 길거리에서 그냥 총총 돌아왔어요. 슈퍼에서 어묵이랑 오뎅이랑 사왔는데 막막하군요. 길거리 오뎅이 눈에 선한데. 무하고 양념 몇 가지는 있어요. 고맙습니다. 배고픈 남자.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길거리 오뎅을 드시면서 뭐 느끼신 적 없습니까? 국물 맛이 똑같다는 것. 집에서 길거리 오뎅 맛을 내려고 하면 뭔가가 빠진 느낌을 많이 경험하셨을 듯. 멸치, 다시마, 무, 대파, 고추, 조미료 이거 다 넣고 끓여도 길거리 맛이 나오질 않습니다. 왜일까요? 혹시 일식집에서 주는 국물 맛이 다 똑같다고 생각해 보진 않으셨나요? 저도 그 특이한 오뎅 국물 맛을 알아내기 위해 엄청 노력했는데요. 알고 나서는 허무했습니다. 오뎅 갖다주는 업자에게 부탁하면 일본에서 수입한 국물 맛내는 가루를 갖다준다고 하는군요. 분유 깡통만한 게 2만원 한다고 하더군요. 물론 2만원짜리 깡통 하나로 100만원 어치 오뎅을 만들지만요. 그걸 넣지 않으면 엄청 많은 무, 멸치, 후추, 대파, 고추, 다시다, 미원, 간장, 소금 등으로 엄청 오랫동안 우려내야 한답니다. 집에서 한 냄비 끓이면서 엄청 많은 국물을 만들 수도 없고 엄청 오래 끓일 수도 없겠지요. 그리고 오뎅 국물 밑에 있는 엄청 큰 무. 이거 계속 들어있는 겁니다. 다 팔면 물만 더 붓고 깡통 열고 한 스푼 넣고 무의 색깔을 보세요. 거의 까무잡잡한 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제가 그 색깔을 내보려고 엄청 끓였지만 그 색깔이 나오지 않습니다. 극이고 살짝만 건드려도 부서져 버릴 정도로 오래된 골동품입니다. 남대문 수입상에 가시면 살 수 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15,000에서 2만원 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